얘를 다 샀어요. 급하게. 요거 요거 명중 일. 요거 뜨면은 무조건 산다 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와, 다이아 없을 때 하필 이게 떠버리네. 근데 어제 제가 십만 다이아 다 썼단 말이에요. 오, 한방. 와, 이러면 돈 아꼈지. 자, 이거 가져갑니다. 시구르드와 난쟁이의 즉흥 연주 명중 플러스 일. 자, 일단은 야, 명중 플러스 일 좋아요. 니다 신발이 열여덟 시간 전에 삼만 팔천 원에 이제 팔았어요. 근데 이제 뭐 때문에 그러냐, 미호님 방송을 봤단 말이에요. 망토를 제작하셨다고. 아니, 왠지 모르게 나도 막 땡기는 거죠. 제가 지금 이 나무 대가리 이건 뭐냐, 이거 들고 있잖아. 나무 정령 망토. 레긴 망토를 제작을 하셨더라고. 근데 갑자기 나도 모르게 그냥 막 샀어요. 근데 이제 보니까 이미르 망토도 있어. 재료도 비슷해. 근데 보니까 이미르 망토가 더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요거를 만들자. 막 샀어요. 일단 돌려놓고, 음. 자, 팔천삼백 개. 음. 아이, 못 참겠다. 가자. 영웅 뜨면 전설 도전. 영웅이 뜨면 전설. 어? 떴다. 낚신 아니에요. 와, 이게 이렇게 된다고? 있는 걸로 전설까지 왔습니다. 아, 중복이다. 자, 그리고 여기 합성도전. 오케이. 요거. 어, 매물 있다. 오케이, 씨. 아씨. 제발. 어우, 됐다, 됐다. 가자. 됐다. 와우. 됐어. 지르고 만다. 아! 아, 날렸다. 뭐야? 막. 아. 아. 하나 칠 뜨면 대박.
머물러 있는 청춘이
음, 좋아요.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와, 어제 얘는 칠 하나 띄었어요. 근데 칠짜리가 하나 더 필요해. 이거 요거 두 개. 일반 데미지 일 퍼센트, 치명타 데미지 일 퍼센트. 축지를 해요. 띵동. 자, 육이 떴다. 자, 칠로. 자, 아, 오, 됐다. 돈 벌었다. 이거 아까 천사백 원이었잖아요. 그죠? 와, 이제 이것만 먹으면 돼. 자, 천이삼백이십구 개. 천천히 사도 결국엔 살 수 있어요. 근데 그냥 백이십 원까지 쇼부 칠게요. 까실까? 자, 이러면 삼백오십육 개입니다. 사십사 개만 모이면 만들 수 있어요. 이미르의 망토.
그 사랑
자, 한 번 더 뜨면 한 천오백 원 버는 거예요. 오, 됐다. 나는 파격 세일. 이렇게. 오늘은 너, 음, 어, 옆모습 좀 그런데? 바디? <clears throat> 송아짐? 송아짐 있을걸? 어, 없다. 송아짐. 누가 리사하는 프로그램 좀 만들어봐요. 우리끼리만 좀 쓰자. 그러면 노가다 합시다. 정지당한대요. 하지 마세요. 만들지 마세요.
많이 했지. 서로 알 수 없는 오해의 조각들로.
어, 뭐야?
하지만 못 적은 미소만으로
어? 뭐지?
나도 네가 돼.
이런 것도 잘 뜬다니까. 어차피 그냥 이거 사도 되는데 그냥 리사할 때마다 주잖아요. 그래서 그냥 될놈 되리라니까요. 그죠? 아니 저게 이제 저게 뜨면 어떡해. 저거 뭐.